예, 오늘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고넬료 회심 사건입니다. 어찌 보면 이제는 이방인 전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그런 과정을 보게 됩니다. 잘 아시는 대로 1절 말씀 보시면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이다 그랬습니다. 가이사랴가 어디 있냐면 여기가 가이사랴, 여기가 예루살렘. 지난주 우리가 말씀을 봤는데 예루살렘에서부터 베드로가 룻다, 그 다음에 욥바, 애니아와 다비다를 고친 치유한 사건들을 지난주에 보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렇게 내려갔고요. 이제 욥바에서 베드로가 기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 가이사랴에 있던 백부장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해오라 하는 그 사건을 보게 됩니다. 가이사랴에서 욥바까지는 직선거리로 50km가 조금 더 넘습니다. 보통 50km라고 합니다. 그런데 직선거리가 50km니까 곡선까지 다 합치면 꽤 먼 거리죠. 그래서 먼 거리니까 며칠이 걸려서 오고 가고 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이사랴는 그야말로 가이사의 도시, 그러니까 가이사를 위해서 특별하게 건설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당시 예루살렘이 원수도이지만 로마의 속국으로 있었으니까 행정수도, 그때 행정수도는 가이사랴였습니다. 가이사랴의 거의 총독이 가이사랴에 머물러 있었고, 그 가이사랴의 로마 군대가 로마에서 온 정예부대, 그러니까 용병단이고 로마에서 온, 그러니까 이탈리아 부대, 그러니까 로마에서 온 정확한 정예병사만 그때 가이사랴 지역에 약 1,000명 정도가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천부장이죠. 1,000명을 끌면 천부장, 100명을 끌면 백부장. 그런데 고넬료는 100명을 이끄는 백부장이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고넬료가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 백부장이거든요. 로마인이거든요. 그때 그 당시에 로마는 다신교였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그때 그 당시 신화가 많았죠. 사람과 인간이 뭐 같이 결부되어 있는, 완전 신도 아니고 완전 인간도 아니고 이상하게 되어 있는 그런 신인 동형인 그런 신들이 로마 신화에 많이 나오죠. 그 다신교를 믿었고 있었고, 그때 그 당시에는 황제 숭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대교는 자기들이 그 전체 유럽과 이쪽 동쪽 그 애굽까지 어찌 보면요, 그 전 세계, 그때 그 당시로 전 세계라 말할 수 있겠죠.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 많은 영토 중에 이스라엘은 요그만한 나라거든요. 자그마한 나라. 그 자그마한 나라의 종교가 유대교입니다. 아직은 뭐 그 큰 나라, 그 큰 제국에서, 예, 자기들이 볼 때는 너무나 작은 나라인 소국의 소국인 팔레스타인 유대 나라. 그 유대 나라가 믿고 있는 하나님, 오히려 깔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무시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 그 당시는 힘이 곧 이게 신입니다. 신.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우리가 섬기던 신이 유대인들이 섬기던 신을 물리쳐가지고 지금 정복한 거거든요. 그래서 로마, 어찌 보면 로마가 자기들이 믿고 있는 황제 신, 어찌 보면 황제가 어찌 보면 완전히 그 유대 나라 백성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 그 신을 이긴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보면 더 우습게 보고 그 신을 우리가 어떻게 믿어 그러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영문인지 이 고넬료가 유대 땅에 파견 와서는 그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경건하다는 말은 우리가 인간들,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는 경건하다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경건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 경건이라는 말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가 경건하다는 것은 지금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데, 그런데 보니까 온 집안과 <laughs> 온 집안과, 야, 이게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고넬료 혼자만 믿는 게 아니고 그 가족 전체가 다 믿었대요. 우리가 정말 함께 기도해야 될 그 제목 중 하나죠. 우리 가족 전체가, 우리 온 집안이, 그 집안이니까 우리 가족뿐만 아니고 고넬료 모든 식솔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참 대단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가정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는데, 그러면 그 경건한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세 가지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 제일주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하나님 세상의 모든 어찌 보면요, 자기가 주군으로 섬기고 있는 황제 신보다 더 위에 있는 신으로, 그렇게 이 로마 군대 백부장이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 제일주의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그걸 믿고 있다는 겁니다. 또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 백성을. 이 백성은 유대나라 백성들은 말이에요. 유대나라 백성들. 그 유대나라 백성들을 많이 구제했다. 조금 전에 우리가 말씀 보았지만은 두 하인을 베드로에게 보냈잖아요. 근데 그 하인들이 뭐라고 말했냐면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랬습니다. 유대의 온 족속이. 예, 원래는 군사들이 우리나라를 공격해 와가지고 우리나라를 속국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그때 권력으로 얼마나 많은 유대 백성들을 착취했는지 모릅니다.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착취했듯이 그때 그 당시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착취했는지 모릅니다. 세관에서 세리들이 착취하고 군사 쉽게 말하면 뭐 전체 총독 휘하에 있는 사람들, 또 군 천부장부터 해서 많은 권력 가진 사람들이 유대 나라에서 착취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 백부장은 오히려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아니고 온 유대 민족이 이 사람을 칭찬했다는 거죠. 얼마나 대단하냐. 하나님께 항상 기도도 했대요. 항상 기도했대요. 이 세 가지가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겠습니까? 그래서 이방인 구원 1호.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예? 식민지 백성들이 믿는 그 하나님을 믿는 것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그런데 로마 군인들이 누굴 죽였습니까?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결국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몰아가지고, 예, 황제에게 도전한다고 그렇게 몰아가지고 로마 군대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자신의 군대가 예수님을 죽인 거거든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은혜를 하나님께 받았습니까, 이 사람이. 그러니까 예수님 유대 식민 백성인 비식민 백성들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도 믿었을 뿐만 아니고 자기 군대가 죽였던 예수님까지도 믿게 된, 그래서 구원받게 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라고 하는 것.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그래도 요걸 오늘 보면 이렇게 고넬료는 특별한 사람이었다. 특별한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도 참 예쁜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찌 보면 이방인 고넬료도 정도였는데 하나님의 자녀인 나는 놓고 봤을 때 우리도 이 고넬료와 같은 이런 경건한 삶을 우리도 살아가야 되겠다. 그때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마찬가지 고넬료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지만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있거든요. 이미 우리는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이 고넬료처럼 이렇게 더 열심히 신앙생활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더 또 다른 새로운 은혜들을, 지금 고넬료는 하나님께서 구원해 가시는 과정들을 보여주지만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얻게 될 놀라운 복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나 하는 생각들을 가져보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데 하루는 제9시쯤 되어서, 그러니까 제9시쯤 유대 나라로는 오후 3시입니다. 세 번 유대인들은요, 그때 그 당시엔 세 번 기도했습니다. 3시, 3시는 오전 9시, 정오 12시, 그 다음에 9시, 오후 3시. 그런데 3시, 그러니까 오전 9시와 오후 3시 두 번은 제사장들이 분향을 했습니다. 분향. 그 백성들이 그 제사장들이 분향하는 그 시간에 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행전 3장 보면 베드로와 요한은 9시 기도 시간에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은 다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왜? 성전으로 가면 거기에 제사장들이 분향을 하거든요. 그 모든 백성들이 분향하는 그 현장에서 같이, 자기는 분향하는 건 아니지만은 제사장과 함께 같이 하나님께 분향하는 심정으로, 그러니까 기도하는 심정으로 같이 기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오전 9시는 막 사람들이 일하러 나가야 되고 바쁘기 때문에 많이 못 오는데 오후 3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몰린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고, 아마 고넬료는 예루살렘 성전 쪽으로 바라보고 그렇게 제9시 기도 시간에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환상 중에 하나님의 사자가 이제 고넬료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욥바에 베드로가 있으니까 그 베드로를 챙겨오라고. 그렇게 하니까 처음에는 막 두려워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요, 주여라고 해요. 주여. 이 주여라면 키리오스라는 말은 하나님께만 사용하기도 하고, 그때 그 당시 로마인들은 황제에게, 자기 신, 자신들의 신인 황제에게 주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고넬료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를 향해서 주여라고 합니다. 그만큼 신적 은혜를 지금 기도하는 가운데 어찌 보면 그는 지금 하나님을 만나는 같은 감격을 지금 고넬료는 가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천사가 이야기합니다. 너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는 것은 받아주셨다는 거거든요. 이건 이제 신약적 개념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제사를 기억하셨다. 우리의 제사를 받아주셨다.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면 어떤 뜻이 될까요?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께 드려라. 이것은 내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도와 구제가 결국은 어찌 보면 죄송합니다. 이 고넬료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 제사와 같은 자신의 전 삶이 지금 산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께 드림받는 제사와 같은 의미예요. 기도와 구제니까. 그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산 제사와 같았다는 것이죠. 그 영적 예배, 그걸 하나님께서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 그래서 어찌 보면요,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내 삶 자체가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받아주실 만한 그런 산 제물과 같은 영적 예배로 살아가고 있느냐. 우리가 늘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세상을 살지만 내 삶을 하나님께서 기억해주고 계실까? 산 제물과 같은 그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 내 모습 자체를, 내 삶 자체를 그렇게 예배자적 삶으로 나를 기억해 주시고 받아주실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넬료는 그 삶 자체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영적 예배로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이 땅을 살면서 우리의 삶의 현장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제사, 영적 예배가 돼야 된다. 영적 예배가 되는 것, 그게 조금 전에 봤던 하나님을 경외하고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고 항상 기도하는 것 똑같잖아요. 이게 바로 경건이 경건. 경건의 또 다른 말은 거룩함입니다. 거룩한 삶, 세상과는 구별된 거룩한 삶. 다 마찬가지죠. 그런 거룩한 삶이 바로 거룩한 산제물이고 그게 바로 영적 예배다. 그렇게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신다. 기억해 주신다. 상달되어서 기억해 주신다. 오늘 하루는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주일 지난 3일 동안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우리는 늘 이런 마음의 자세를, 이런 신앙적 자세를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마침 말하던 천사가 이게 보면 마침. 그러니까 고넬료가 보면요, 베드로를 청해 오라. 이제 환상을 들었잖아요. 의심도 안 하는 거야. 그냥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말씀이 떨어지자 우리로 보면 아멘 하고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막바로 그 즉시로 하인들을 보내는데, 여기서도 우리가 고넬료의 어떤 그 마음의 자세를 볼 수 있는데요. 하인, 종이라고 했을 때 두 단어가 있어요. 오이코노스, 오이코노스는 집이라는 뜻이거든요. 오이케스라고 해서 집의 한 가족과 같은 한 오이코노스, 집이라는 뜻인데요. 가족이라는 뜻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족과 같은 개념의 하인이 있고, 둘로스, 정말 종, 막 부려먹는 종 같은 개념이 있습니다. 근데 똑같이 하인이라고 쓰거든요. 그런데 본문에는 둘로스라는 종을 쓰지 않고 코이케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단어는 집에서 하인처럼 부르지만 하인은 결국은 누구입니까? 유대인들이거든요. 로마 사람들은 하인으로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식민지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와서 그들을 쓰든지 그 하인들을 쓰는 거죠. 종들을. 그러니까 유대인들 종이겠죠. 하인들. 그들을 쓰는데 그래도 가족과 같이 위해줬다는, 가족과 같이. 그게 참 대단한 대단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하인들만 보내는 게 아니고 부하 가운데 경건한 한 사람. 그러니까 부하는 뭡니까? 군인이죠. 군인.
50km 직선거리를 가는데 혹시나 이 하인 둘뿐만 아니고 이제 베드로를 모시고 와야 되는데 혹시나 뭔가 중간에 뭔가 일이 있을까 해서 부하를, 군인을 같이 보내주는 거예요. 안전하게 이 둘이 갔다 올 수 있도록. 그러니까 좀은요, 좀 권위적이지 않고 밑에 부하들이지만 하인들이지만 세밀하게 세밀하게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모습이 참 귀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오늘 또 보니까 뭐 갑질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던데요. 청문하면서도 예, 내가 좀 많이 있다고 내가 위에 있다고 갑질하면 안 되잖아요. 예, 오히려 이 고넬료는 갑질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더 위해주는, 밑에 부하, 밑에 있는 사람들을 더 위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런 신앙인이라면 당연히 이런 모습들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것들을 또 한 번 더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인들을 보냈는데 아까 전에 9시라고 9시, 오후 3시입니다. 그 오후 3시에 환상을 받았으니까 뭐 오후 4시쯤 그냥 빨리 불러서 채비해서 빨리 가거라 하도 뭐 1시간 정도 한다라도 4시쯤 출발하면 곧 어두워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한 4시, 5, 6, 7, 8시 뭐 정도까지 한다면 4시간 정도 그래가면 아마 중간쯤 어디 가다가 아마 밤을 새웠을 것이에요. 그리고 그 이튿날 가게 되는데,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러니까 중간에서 이제 하룻밤 쉬고 그 이튿날 이제 욥바까지 가지 않겠습니까? 그 하나님께서는 정확하세요. 그죠? 하루 전에 먼저 고넬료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고넬료가 보내는 두 하인들이 오는 시간을 맞추어서, 예, 그 두 하인이 욥바쯤에 도착할 그 시간쯤 되었을 때에, 그러니까 베드로에게 다시 환상을 보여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뭔가를 당신께서 행하시면 정확하게 정확하게 하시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베드로도 기도하려고 가는데 요 기도 시간은 제6시입니다. 그러니까 세 번 기도 중간에 제가 우리나라 시간을 할게요. 오전 9시, 정오, 오후 3시. 근데 지금 정오 기도 시간에 베드로도 잊지 않고 지붕으로 올라가서 기도합니다. 근데 정오니까 배고프겠죠. <laughs> 예. 그 하나님께서 참 아주 배고프는 그 시간에 음식물을 쫙 내려가지고 환상 가운데 보여주시는데, 그 환상 속에 있는 음식들은 유대인들이 아마 금했던, 부정한 음식이라고 여겨졌던 그런 동물들, 그런 짐승들이 내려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야기하죠. 그럴 수 없습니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않겠습니다. 이 속에는 뭐가 포함되냐면요, 유대인들은 이방인도 다 더럽다고 봤습니다. 이방인들, 우리만 구원받고, 유대인들은요, 우리만 구원받고 이방인들은 다 지옥불에 불쏘시개로 다 쓸 거다. 그러니까 개, 돼지 취급한 거예요. 개, 돼지 취급한 거예요. 이방인들을, 유대인들은. 근데 그렇게 개, 돼지 취급할 수 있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개, 돼지 취급할 정도가 됐는데, 그런데 온 하인들이나 백성들은, 유대 민족들은 고넬료만큼은 칭찬해줬다는 거예요. 개돼지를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도 지금 베드로는 고넬료를 잘 모르니까요. 왜? 예루살렘부터 왔으니까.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다 개돼지 취급 아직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랬지만은, 분명히 이방인에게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베드로의 마음속에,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아직도 유대인에게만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은 아직도 더럽죠. 그런데 이제 환상 가운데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을 먹지 못했다고 그러니까, 아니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했는데 네가 무슨 말 하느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고넬료를 두고 하시는 말인데요. 베드로는 몰랐지만은 이제 나중 되면 알게 되죠. 여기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이게 장애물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우리의 편견이에요. 베드로의 편견은 무엇입니까? 이방인에게는 복음 못 전한다. 왜? 속 더러우니까. 속되고 깨끗하지 못한 것들이니까. 어떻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런 편견을 우리가 인종, 민족, 그러니까 복음을 받지 않아도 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복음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가 쟤는 복음 전하면 안 돼. 그럴 수가 없는 거죠. 쟤는 너무 악해가지고 <laughs> 쟤는 벌 받아야 돼. 그렇게 마음을 먹어도 안 됩니다. 우리 사실은 그렇잖아요. 아, 저놈은 제가 정말 저 악한 놈 저놈은 정말 벌 받아가지고 <laughs> 지옥불에 가야 된다. 그렇게 느끼는 사람도 있잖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데 그 사람에게도 뭐가 가야 됩니까? 복음이 전해져야 돼요. 왜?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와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잘 안 돼. 저는 천벌 받아가지고 제가 저놈은 지옥 가야 된다 아마. 그런 말 먹을 때가 많잖아요. 어떤 분 너무 막해.
그런데 우리 속에 그 편견이 결국은 복음을 못 전하게 되는데 그럴 수는 없다는 거죠. 예. 모든 사람에게 복음은 편견 없이 전해져야 된다. 왜냐하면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구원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가 안 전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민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편견으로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막아내는 그런 일들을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들을 베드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자, 우리 오늘 내일 다음 주까지 계속 이 본문 이어집니다. 이어지는데 오늘 이 본문만 놓고 본다면 고넬료 정말 되지 않습니까? 나는 정말 고넬료 같은 그런 경건한 삶을 살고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물론 기도하고 있습니다만은 항상 기도하고 있느냐? 항상은 세 번 기도입니다. 9시, 12시, 오후 3시. 그리고 많은 사람을 구제했대요. 많은 사람을 구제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내 주머니에서 그렇게 돈을 내놓고 그렇게 물질을 통해서 가난한 자들을 우리가 돕고 섬기고 있느냐 한번 좀 생각해 본다면 사실 쉽지 않죠. 그리고 우리 다음 주 보게 되겠지만은 말씀을 사모하는 그 말씀을, 베드로가 왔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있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건한 삶을 살게 해주시기를 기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정이 다 자녀들을, 부모님들 신앙생활 잘하고 계십니까? 예. 한 가족 전체가 온 가족이 하나님을 경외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고넬료 가정처럼 우리 모든 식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지금 여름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교회와 함께 해주시기를. 이제 다음 주 화요일 날 우리 중고등부가 캐나다로 비전 트립을 가게 됩니다. 우리 중고등부가 먼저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 무사히 캐나다까지 잘 다녀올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